안녕하세요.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 오늘 알아볼 상품은 전기히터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5위는 홈플래닛 컨벡션 히터입니다. 가성비 전기히터로 바퀴 있어서 이동 편리하고 작동법 간단합니다. 생각보다 별로 안 따뜻할 수 있습니다. 4위는 키모로 가정용 온열기입니다. 디자인 만족도 높은 전기히터로 리모컨으로 작동 가능하고 작동법 간단하며 소비 전력 낮은 편입니다. 3위는 가습겸용 히터 온습기입니다. 가습기 겸용 전기히터로 탁상용으로 쓰기 좋고 작동법 간단하며 선물용으로 좋은 제품입니다. 2위는 인더스 4단 업소용 온풍히터입니다. 업소용으로 좋은 전기히터로 바퀴 있어서 이동 편리하고 리모컨 작동 가능하며 간단하게 작동 가능합니다. 1위는 소싱 썬 히터 오방향 전기난로입니다. 가장 리뷰 좋은 전기히터로 디자인 만족도 상당히 높고 작동법 간단하여 개업이나 집들이 선물용으로 좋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